네, 안녕하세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제 내시경 이마 눈썹 거상, 뭐 우리가 보통 뭐 내시경 이마 거상, 내시경 눈썹 거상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마 거상 수술 시의 원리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재발의 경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먼저 내시경 이마거상이다, 뭐 내시경 이마 눈썹 거상이다 라고 표현할 때 이 부분은 결국 상안부의 조화로운 개선을 위한 수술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몇 번 올렸었는데요. 상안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쉽게 말해서 코의 위쪽, 그러니까 눈에서부터 이마를 포함하는 부분을 우리가 상안부라고 표현하는데, 눈을 뜨는 힘과 이마 근육을 이용해서 눈을 뜨는 힘 등이 모두 다 굉장히 연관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눈 수술을 결정할 때도 내가 이마거상이 필요한 건지 혹은 단순하게 눈 처짐에 대한 눈 수술이 필요한 건지를 감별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결국에는 상안부의 조화로운 개선을 위한 수술 방법에는 이마 축소 혹은 뭐 내시경 이마거상, 그리고 내시경 이마 거상을 하면서 이마 축소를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것은 결국 이마의 길이와 이마의 조직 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요즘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가 눈썹 아래쪽에서 피부를 절개해서 처진 피부만큼 끌어올리는 눈썹 하 거상이라는 수술이 있죠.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눈썹 하 거상 수술은 결국에는 피부를 끌어올린다는 개념이지만 피부의 존 개념, 그러니까 눈썹 하쪽의 피부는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그만큼 효과적으로 피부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장 흔히 알고 있는 상안검 수술, 뭐 결국 쌍꺼풀 수술이죠. Upper blepharoplasty 수술이 가장 이제 일반적인 눈에 대한 수술이 되겠고, 이거에 더해서 이제 안검하수가 있는 분들은 중등도 이상의 안검하수인지 경도인지를 판단해서 또 수술 방법이 달라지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눈두덩이가 꺼지거나 할 경우에는 이제 눈두덩이 쪽에 지방 이식을 해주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마 거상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게 재발이 과연 어떻게 되는 원리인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리가 눈썹 위치가 처지게 되면 기본적으로 눈두덩이가 두툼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실은 누구나 눈썹 자체는 처지게 되죠. 그래서 이마거상이란 원리는 이마를 올린다 이 뜻이 아니라 눈썹의 위치 자체를 조절하는 수술이 이 이마거상 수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흔하게는 이제 내시경을 이용해서 다섯 군데의 홀을 만들어서 내시경을 이용해서 엔도타인 혹은 실로서 고정을 시킨다, 이 개념입니다. 엔도타인이나 골터널, 이게 사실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이제 많이 시행되고 흔하게 겪게 되는 이마거상의 고정 방법인데요.
이마거상은 결국 그겁니다. 내가 눈썹이 처졌으니까 눈썹의 위치를 올려준다라는 거죠. 그럼 쉽게 생각을 하면 이 눈썹을 들어 올리는 근육이 있을 거고 이 눈썹을 밑으로 내리는 근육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마거상 수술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눈썹을 위로 들어 올리는 근육들을 발달시켜 주면서 눈썹을 아래쪽으로 밑으로 내리는 추미근이나 혹은 눈 주변 쪽의 연부 조직들을 최대한 박리해서 밑으로 내리는 힘은 줄여주되 위로 올라가는 힘은 올려줘서 눈가뿐만 아니라 이마 쪽의 주름 그리고 눈썹의 위치를 개선시켜주는 거죠. 고정을 시켜준다는 의미는 결국 우리가 피부를 끌어올려서 고정을 시킨다는 건데, 이 엔도타인이나 골터널을 통한 고정에서 시간이 지나면 이것들이 녹으면서 다시 처질까요? 네, 맞습니다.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박리의 범위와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보통 이마거상 수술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항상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떻게 고정하느냐가 아닙니다. 눈 밑쪽뿐만 아니라 사실 눈 위도 마찬가지고 이마도 마찬가지고 모든 범위는 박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박리라는 의미는 얼마만큼 근육 아래쪽의 조직이나 이런 부분들을 안전하게 어, 분리시키냐라는 의미인데요. 어, 우리가 박리 범위와 가장 관련이 깊은 부분이 바로 제가 이제 설명드릴 엔도타인이나 골터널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냐라는 건데, 이마에서 지금 이 그림과 같이 눈썹을 위로 올리는 전두근은 후두부의 후두근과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을 우리가 이마 거상을 할 때 이 구멍을 뚫어서 이마 앞쪽의 근육의 전두부를 이렇게 들어주잖아요. 이럴 때 이 전두 쪽에 있는 전두근은 뒤에 있는 후두근하고 다 연결이 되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들어 올리는 순간 이 뒤쪽으로 넘어가는 후두근의 힘의 작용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효과가 납니다. 이거는 사실 여담인데요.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성형외과 의사들 사이에 가장 논란이 됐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마 거상 수술을 할 때 과연 고정을 시켜줘야 되냐라는 거였습니다. 엔도타인이나 골터널을 통해서 이제 피부를 당겨 올려서 고정을 시킨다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데, 사실은 이마 거상에서 고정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느 정도 박리 범위가 정확하게 플레인에 맞게 시행되느냐라는 여부라는 걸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림 다시 한번 볼게요. 이 그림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눈썹을 거상한대, 이마를 거상한대 라고 할 때 단순하게 이쪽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원리로 올라가는 원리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그만큼 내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 있고 어떤 효과를 내는 수술을 받았는지를 이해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마 앞쪽에는 전두근이라는 근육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이 전두근이 지금 이 그림에서와 같이 뒤쪽에 뒤통수에 있는 후두근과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앞쪽에 전두근을 들어주게 되면 이 전두근이 플라잉 상태, 그러니까 노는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서 뒤쪽에 후두근과 연결이 돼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끌어올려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뭐라고요? 전두근과 후두근은 모두 다 뭐다? 연결이 돼 있다. 그래서 전두근의 박리 범위에 따라서 후두근은 자연스럽게 전두근을 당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마거상 수술 시에 박리 자체만으로도 elevation 되는 효과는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요인이 있겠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눈썹 쪽에서 전두근은 위로 올리는 역할을 한다면 이제 이 눈썹을 밑으로 내리는 역할을 하는 근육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 얼굴에는 정말 많은 근육들이 존재하니까요. 근데 특이하게 이마 쪽에는 이 전두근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아래쪽으로 내리는 근육들은 정말 여러 가지 근육들이 있거든요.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어, 아래쪽으로 내리는 화살표 두 개, corrugator supercilii muscle이라고 해서 추미근이라고 부릅니다. 추미근은 뭐냐? 미간 근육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상을 썼을 때 미간 자체가 이렇게 파이는 걸 보이시죠? 미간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주름이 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보톡스 시술에서 가장 흔하게 시행되는 부위가 바로 이 추미근, 즉 미간 보톡스 부위인데, 이 추미근은 이마를 밑으로 내리는, 그러니까 눈썹을 밑으로 내리는 작용을 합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 수술이나 혹은 내시경 이마 눈썹 거상 수술에서 핵심적인 건 elevation 시키는 거잖아요. 눈썹을 올리는 거잖아요. 그럼 이 눈썹을 제대로 올리려면 결국에는 박리도 중요하지만 밑으로 내리는 근육들을 정확하게 컨트롤 해줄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보통은 추미근과 그 다음에 이 눈가 쪽, 이 temporal 옆쪽으로 해서 눈가 쪽에 붙어있는 섬유결합, 이 두 가지가 눈뿐만 아니라 이마 쪽에서 내리는 역할을 굉장히 크게 합니다. 그래서 이마 쪽에 우리가 이제 거상수술을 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보아야 될 부분이 밑으로 내리는 근육, 추미근과 눈가 쪽의 섬유결합을 정확히 분리해준다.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의사 선생님들마다 수술 방법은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적인 포인트는 첫 번째, 박리의 범위, 전두근을 박리해줌으로써 후두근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elevation 되는 효과. 두 번째는 눈썹을 밑으로 내려주는 추미근과 눈가 쪽의 섬유결합을 분리시켜줘서 최대한 이 근육들의 작용을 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 이 두 가지가 눈썹 이마 거상 수술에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도타인은 대략 육에서 구 개월 정도가 되면 흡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엔도타인이라는 거나 뭐 골터널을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이 부분 쪽의 피부를 당겨 올려서 여기 고정을 시키는 건데요.
그러면 흡수가 되면 끝나는 거 아니냐? 다시 또 처져서 내려오는 거 아니냐? 그건 아닙니다. 보통 흡수가 되면 이미 두피는 새로운 위치에 완전히 붙은 상태가 됩니다. 다만 세월에 따라서 노화는 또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환자분들한테 세월에 따른 노화는 우리가 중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유지기간은 보통 십에서 십오 년 가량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십 년, 십오 년 후에 또 수술을 해줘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벌써부터 그렇게 긴 시간을 다시 또 생각하시는 건 제가 볼 땐 기우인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눈썹 쪽에 혹은 이마 쪽에 elevation을 시켜줌으로써 또래에 비해서 십오 년 정도의 이마의 시간을 되돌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십 년, 십오 년 후에 본인이 느꼈을 때 눈썹이 또 처진다고 느껴지실 때 재수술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재수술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내가 좀 더 곱게 늙어갈 수 있게 혹은 내가 좀 더 고운 인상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수술 방법이 바로 이 내시경 이마 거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겠습니다. 보면 어, 위쪽 그림과 아래쪽 그림은 이제 여자분과 남자분이신데요. 우리가 보통 이마거상 수술을 했을 때의 효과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눈썹의 위치가 올라감으로써 눈이 두툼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걸 개선시켜 준다라는 거. 두 번째는 이마 쪽의 주름을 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마 자체가 좀 더 고와 보이는 효과가 될 수 있겠죠. 물론 미간 쪽의 추미근을 어느 정도 절제하느냐에 따라서 미간 쪽에 생기는 주름 자체도 굉장히 좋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것은 사실 debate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마다도 어느 정도 절제 범위가 다다다 다르기 때문에 어, 보통은 보존적인 방법에서 최대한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수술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이, 이분 사진도 보겠습니다. 이분은 젊으신 분인데, 이제 젊으신 분들 중에도 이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뭐냐, 눈썹이 처지면서 상대적으로 눈이 두툼해 보이고 쌍꺼풀을 수술을 했는데도 그 쌍꺼풀이 덮이면서 속쌍꺼풀처럼 보이는 경우죠. 이럴 경우에는 눈 자체만을 해결해 주는 게 아니죠. 이마 쪽에 눈썹 거상술, 그러니까 내시경 이마 거상수술을 시행해서 눈썹의 위치를 올려줘야 그만큼 오랫동안 눈 자체도 좀 더 영하게 fresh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중요하게 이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이마 거상 수술을 하면 이마가 확 넓어진다는데요 라는 겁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다음번 부작용 시간에 같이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포인트라서 다음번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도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결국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은 제가 이제 눈밑 수술과 함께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나를 좀 더 곱게 늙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일종의 타임머신 툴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내가 과도한 성형은 좋지 않지만 내가 정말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수술을 할 때 여러분들은 좀 더 곱게 늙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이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마거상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번 시간에는 이제 이 부분의 부작용, 특히 이마거상 수술을 하면 이마가 넓어지나요? 이 포인트에 맞춰서 제가 또 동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